받은 김홍래입니다. 부족함이 많지만 우리 가족 모두가 드림향상교회에 나오게 됨을 감사하면서 이 간증을 올립니다. 저는 사십, 저는 사십 대 초반 선교사 활동을 마치시고 돌아오신 개척교회 목사님의 권유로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초신자 때 교회의 장로님들의 분란이 있었고 그 다툼에 실망한 저는 그만 교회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될 때마다 박두준 목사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갈보리 교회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살아오던 어느 날 남편이 한마디 상의도 없이 시동생의 보증관계로 집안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렇게 손을 놓고 있을 수가 없어 지금의 법률사무소에 출근하며 집안일을 꾸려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 뭔가 의지하고 싶고 믿음을 가지고 싶은 마음에 성당에서 육 개월 교리 공부를 끝내고 영세를 받았습니다. 오 년을 성당을 다녔지만 신앙은 잘하지 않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은 간절했지만 제 생각대로 되지 않아 냉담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성당을 몇 년을 쉬고 있을 때 성당의 교우들의 권유로 다시 성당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건강검진 결과 청천벽력과 같은 유방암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무너졌고 하나님이 저에게 왜 이런 고통을 겪게 하시는지 원망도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주변의 믿음의 지체들이 저를 위하여 열심히 기도를 해주었고 저는 부작용, 부작용 없이 수술과 항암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 년 제 검진마다 이 차, 삼 차, 사 차로 유방암이 재발되었고 저는 어떻게 견뎠는지 모를 육 년이란 시간을 항암, 표적치료, 방사선 치료들을 암과 싸우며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교우들의 기도로 힘을, 힘으로 회복할 수 있었고 삼 차 유방암 때에는 임파선에 붙어있던 암이 사라지는 기적도 경험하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십이 년을 성당을 다니며 암투병을 하였고 그 과정 예수님이 일하셨고 나를 보호하셨음을 믿었지만 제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믿음은 없었습니다. 다만 교우들, 교우들의 기도로 이런 기적을 경험하게 생각했습니다. 올 봄에 저희 집에서 탄자니아 목장 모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 시간을 방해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남편과 같이 심야 영화를 보고 들어와야겠다는 생각을 하였지만 아들 내일 권유로 함께 목장 모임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목장 모임에서 저도 모를 뭉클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한 목소리로 찬양을 하고 각자 자기 감사 제목을 나누고 또 자기소개를 하며 삶을 나눌 때 저도 제 삶의 잘, 작은 부분을 나누었지만 그동안 성당을 다니며 느끼지 못한 감동을 받고 마음의 평안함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탄자니아 목장 브이아이피 초청 캠핑을 다녀오며 남편과 제 마음이 많이 열렸습니다. 아들 레이와 박상철 목사님이, 목자님이 다른 목, 목장들도 많다고 하며 목장 탐방을 해보시면 어떻겠냐는 권유를 하였고, 저는 순종함으로 목장 탐방을 계획하는 중에 다시 암이 흉부와 흉벽의 재발함을 알게 되었고, 저는 암시로 인해 폐에 물이 <clears throat> 차서 몇 번의 시술을 하며 계획한 목장 탐방을 다 마치지 못하고 인도 목장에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도 목장에 정착하고 얼마 후에 표적치료제의 부작용으로 폐렴에 걸려 입원을 하게 되었고, 그 당시 의료진은 마지막을 이야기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하식 목사님과 인도 목장, 탄자니아 목장에서 이 주 금식 기도를 하며 저를 위하여 기도하였고, 그 기도로 인하여 저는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당시 성당을 나가며 목장 모임을 참석 중이었는데 이 일을 통하여 교회 가족들의 금식 기도와 섬김에 저에게 큰 감동이 되었고 교회를 정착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였지만 그때는 지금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적처럼 퇴원 후에 전교인 수련, 수련회를 참석하였고 그 당시 목사님과 드림향상교회 교회분들의 섬김에 남편이 은혜를 받고 남편이 먼저 교회 출석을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남편이 간다고 하니 주일 오전에 성당을 나가고 오후엔 교회를 출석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가족이 함께 예배하면 좋았지만 성당을 그만 나가면 교우분들의 섬김에 배신을 한다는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생명의 삶을 공부하면서 병원에 입원 퇴원을 하느라 두 번이나 출석을 못하면서도 하나님을 붙잡고 싶은 간절함이 있어서 예수님 영접 모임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영접 모임을 하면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믿는 순종함을 <clears throat> 마음으로 간절한 기도를 드리면 진정 예수님께서는 성령 충만하게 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직 성당을 다니고 교회도 출석하며 갈등을 느꼈지만 지난주 입교 전날 성당 레지오 단장님과 십이월까지만 미사에 참석하겠다고 말하였습니다. 손주와 약속을 하였고 또 한 가정이 함께 신앙생활하는 기쁨이 넘쳐 이제는 성당을 그만 나가기로 결단을 하였습니다. 참으로 기쁜 마음으로 가족들 함께 교회를 다니고 싶습니다. 목장 모임도 열심히 참석하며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불쌍한 당신의 딸이 겪고 있는 병을 말끔히 치유해 주실 것이라 믿으며 예쁜 마음으로 찬양과 기도로 즐거운 발걸음을 할 것입니다. 저를 기도로 섬겨주신 이하신 목사님과 인도 목장, 탄자니아 목장 식구들, 그리고 드림향상교회 성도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